얼마나 감동하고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이 장소에서 나의 후손을 생각하고 마지막 독도를 품에 안으시면서 독도 칙령한 그 발표의 마음을 저는 느껴보았습니다. 다같이 특별히 명성황후 고종황제님, 이 나라의 후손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애쓰셨던 우리 옛 어른, 아니면 지금 살아계시는 우리 마음속에 살아가는 고종황제님과 그러한 분들 충신들에게 잠시 묵도를 한 번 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묵념을 한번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드려주세요. 예, 사이에 오시고요. 예, 특별히 고종황제님을 생각해 주시고 거뜬하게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민족으로 다시 거듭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이와 같이 후손 사랑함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윤종욱 우리 독도장터 사장님 나오셔서 기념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윤종욱 사장님은 독도를 문화로 심는 대표적인 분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독도를 사랑하는데 이분은 몸으로 독도를 사랑한다는 걸 우리가 느낍니다. 독도 꽃집을 운영하고 독도에 대한 양말 여러 가지를 해서 거기 나오는 수익으로 또 이름 없이 독도를 지키는 분들 뒤에서 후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 병원비를 대주고 행사 있을 때 따라 붙여서 오늘도 중요한 회의가 있는데 그거 다 제껴놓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독도를 지키는데 최선을 다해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한번 하시도록 제가 기회를 드렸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독도를 위해서 한 것이 또 없는데 불구하고 앞으로 더 잘하는 뜻에서 제가 격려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행복에선 명품 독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고종황제 독도칙령 122주년 기념 및 제7회 한민족 독도사랑 발표회에 참여 주관해 주신 독도NGO포럼 회원 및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구미에서 올라온 독도 머슴 윤종욱입니다. 2005년 2월 22일 일본의 독도 침략 야욕을 버리지 못하고 시마네 현 다케시마날 조례 제정에 분개하며 독도를 문화를 심는 독도사랑 지킴의 독도의병대 활동을 보고 배우며 참여하고 있습니다. 독도가 대한민국 땅임을 역사적 및 지리학적으로 고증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독도에 대한 관심이 소홀함의 틈타 일본은 침략한 노력기를 일삼아 왔으며 또한 작금에도 지속적이고 집요하게 재침략 야욕의 만행과 추태를 익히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대한민국에는 독도를 내 몸처럼 사랑하며 지킴에 있어서 가족처럼 하며 제 각자 위치에서 직분을 다하며 문화를 심는 애국 애족하는 여러분과 사랑하는 국민이 있기 때문에 소중한 명품 독도가 지켜지고 더 빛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120년 전 고종황제 독도칙령 반포 기념일을 기하여 우리의 독도가 귀중함을 대한민국 땅임을 가슴에 각인하며 독도사랑 지킴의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시간에는 독도 재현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종 황제께서 직접 나오시고, 자, 고종 황제께서 지금 이쪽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왕비님하고 같이 입장을 하셔서, 박영효 우리 자, 왕님이 나오시고 고종 황제께서 나오십니다.
자, 박수로 환영하십시다. 네, 현재 우리 현대판 고종 황제께서 지금 나오고 계십니다. 예, 이쪽으로 오셔서 예, 여기 서십시오. 예, 자, 우리 고종 황제께서 오셨는데 박영효 우리 저 이리 오셔서 권영섭 하백님 미국에서 저 지금 태극기를, 네, 태극기를 지금 만들어서 미국에서 날아오셨습니다. 자, 독도 칙령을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독도 칙령. 울릉도를 울도라 개칭하여 강원도에 부속하고 도감을 군수로 개정하여 관제중에 편입하고 군등은 오등으로 하라. 군청 위치는 태화동으로 정하고 구역은 울릉 전도와 죽도 석도를 관할하라. 석도가 지금의 바로 독도입니다. 예, 이제 반포 하시겠습니다.
온 백성들은 이 명을 이행하도록 하라.
예, 박수. 예. 이 석도는 지금의 이제 돌석자로서 석도했다가 그 다음에 독섬 석도했다가 독도로 돌, 전라도 지방에서는 돌을 독이라고 해서 독도했다가 지금의 한문으로 독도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는 우리 저 미국에서 오신, 일본에서 일본 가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 오신 권용섭 하백님이 박영효 씨가 돼가지고 지금 저렇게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와서 이제 태극기를 만들어서 왕님께 고종황제께 갖다 드리겠습니다.
전하, 태극기옵니다.
자, 박수!
오, 잘했노라. 온 백성들은 이 길을 대한제국을 상징하는 기로 선포를 한다. 모두 명대로 하거라.
<laughs> 예, 잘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예, 이제 퇴장하시겠습니다. 현대판, 예, 재행사를 하셨습니다. 예. 예, 퇴장하시겠습니다. 왕비님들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예, 나가세요.
그 다음에 예, 태평무, 예, 청정국악예술원 우리 김정 단장님을 위해서 태평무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서 끝나면 동산아동센터 아동들 준비해 주세요.
태평무 어서 하십시오. 김정 단장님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예, 안 돌아하죠.
예, 이제 앉으시면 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아, 그리고 우국자, 우리 현수막 준비해라. 우리 현수막.